사회성하고 사교성은 전혀 다른 얘기인데 사교성 높은 사람을 인간관계 잘한다라고 오해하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네.
사교성은 그냥 말 그대로 초면에 별로 이렇게 어색하지 않고 그냥 명함을 주거나 자기 얘기 자연스럽게 잘할 수 있는 그런 능력.
예, 예, 예.
근데 이런 능력은 사실은 사회성하고는 다른 거거든요.
어.
사회성은 뭐냐면은 상대방의 마음을 입장 바꿔서 헤아릴 수 있는 능력이 사회성이에요. 근데 사교적인 사람은 그런 능력 없어도 막 가서 막 들이밀고 명함 제시하고 이 사람 기분이 좋든 안 좋든 분위기가 지금 낯설든 애매하든 상관없이 그냥 막 들이대는 어떻게 보면 좀 둔한 사람일 수도 있어요.
어. 아하. 예.
근데 이런 행동만 보면은 되게 자신감이 넘치고 뭐 그래 보일 수 있죠.
아. 네네네네네네.
근데 어떻게 보면 상대방의 마음이 어떨까를 헤아릴 수 있는 능력, 공감 능력이 뛰어난 사람일수록 저 사람의 표정 하나하나에 신경이 자꾸 쓰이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초면에 다가가기가 어려울 수도 있고, 근데 겉에서 행동만 보면은 사회성이 안 좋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, 개인 개인도 자기의 이런 면을 보면서 아, 왜 이렇게 사회성이 부족하고 공감 능력이 없고 눈치가 없을까라고 스스로 자괴감을 느끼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어. 네.